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사순절 넷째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자. 아멘. 우리가 우리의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응답하시는 기도 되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기도하신 것처럼 오늘 사순절 넷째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십자가 사랑을 묵상하면서 나도 내 몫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고 주와 함께 죽고 할렐루야, 주와 함께 다시 사는 놀라운 부활의 섭리가 이번 2022년도 사순절 보내면서 또 부활절을 통해서 나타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달 이상이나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이 계속되어지고 또 이제 한국은 대선이 끝난 다음에 이제 5월에 새로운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굉장히 과도기적인 그러한 어려움들을 예상을 합니다. 이런 어려운 가운데 정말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다윗과 같은 대통령 되어지고 할렐루야, 우리 젤렌스키에게도 정말 다윗과 같은 그런 지혜를 주셔서 이 안에 잘 모든 것들이 마무리되어지고 세계 평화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정말 이런 어려운 때에 정말 믿음과 지혜를 가진 솔로몬과 같은 지도자가 요청되어지고, 솔로몬이라고 하는 뜻은 피스, 평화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신앙적인 평화를 안겨다주는 그런 왕이 되었는데, 이렇게 어려운 시대에 솔로몬의 그 왕이 되어서 간구했던 것이 무엇이고, 또 하나님은 그 솔로몬의 간구에 어떻게 응답을 해 주셨는가? 그의 믿음과 지혜, 하나님의 응답을 오늘 살펴보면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은 가장 많은 복을 누린 사람으로서 하늘의 지혜를 받았고 땅의 부요를 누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판결하는 그런 사건이지요. 예? 예, 자기 아이를 요즘에 그 드라마를 보면은 유전자 검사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당시에 어떻게 유전자 검사할 수 있었겠어요? 그랬을 때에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하니까 솔로몬이 어떻게 했습니까? 칼을 가져와서 반으로 잘라가지고서 나눠줘라. 그랬을 때에 진짜 어머니가 뭐예요? 네? 어떻게 돼요? 차라리 내가 안 가져도 좋으니 저 여인에게 주소서. 그렇게 하면서 진짜 어머니를 찾을 수 있는 지혜를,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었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복을, 전무후무한 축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하늘의 지혜와 땅의 부요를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12절에 보면은 정말 내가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겠다.
그래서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는 그런 전무후무한 축복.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왜 솔로몬에게 이런 전무후무한 은혜와 축복을 주셨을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은 다음에 이제 왕이 된 솔로몬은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부친 다윗의 법도를 행해 나갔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되기 전에 다윗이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6,000달란트, 금 6,000달란트를 모아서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했지만 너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너에게 허락하지 않는다, 네 마음만 받는다 하시면서 누가? 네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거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예루살렘의 성전이 건축되기 전에 이스라엘에는 2대의 성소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오늘 솔로몬이 그 1000번제를 드렸던 성막이 있었던 기브온 제단이고 산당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장막 속에 언약궤가 안치된 예루살렘에 2대 그 성전이 성소가 있었는데, 그래서 솔로몬 왕이 오늘 기브온 산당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솔로몬의 행적 가운데서 가장 유명한 행적이고 또 위대한 행적이고 또 놀라운 역사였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면서 후세의 모든 우리 인류들에게 매사에 하나님의 관계가 유지되어야 되고, 할렐루야, 바른 관계가 유지되어지고 하나님 제일주의의 그런 priority number one, 우리가 하나님 제일주의의 신앙을 지켜야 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하나님 제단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통치를 시작하기 전에 왕이 되어지면은 이제 뭐 대통령도 취임하면은 뭐 인수인계하고 얼마나 일정이 바쁘겠어요. 그렇게 바쁜 일정 속에서도 불구하고 모든 것 다 뒤로 하고 왕이 된 다음에 그가 한 첫 번째 일이 뭐냐? 하나님 앞에 기브온 제단에 나아가서 1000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통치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른 신앙과 온전한 헌신의 표로 1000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마리도 아닌 100마리도 아닌 1000마리의 그러한 그 번제를 드린다고 하는 것. 번제는 뭐예요? 죽여가지고서 껍질을 벗겨서 그 다음에 각을 떠가지고서 태워서 드리는 희생의 제사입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손이 많이 가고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그러한 제사인데 1000마리의 그 양이 죽는 엄청난 희생의 번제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왕위에 올랐을 때에 정말 먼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철저한 그러한 자기의 사명을 희생을 통해서 맡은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그래서 정말 우선순위를 바로 알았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같이 한번 외워보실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외우시라고 일부러 안 띄운 거예요. 우리 다 외우죠? 다시 한번 외웁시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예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 더하는 축복은 뭐예요? At first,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그것이 우선순위예요. 그러면 뭐예요? 모든 것 더하는 축복으로 채우시리라 믿습니다. 솔로몬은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왕이 되어서 모든 공식 일정 다 제쳐놓고 기브온 제단에 나아가서 1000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하나님의 마음에 맞은지라. 할렐루야. 그의 기도가 맞게 되어지고 전무후무한 축복을 받게 되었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른 신앙 고백을 한다고 하면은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삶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영국에 이번에 제가 5월 달에 나의 결혼식에 참여하기 위해서 영국에 가는데 아마 가면은 이제 혹시 스펄전 목사님이 목회했던 교회도 방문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스펄전 목사님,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 정말 위대한 역사를 이루어 나갔던 사람인데 한번 그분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룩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거룩하다. 순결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순결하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사람에게는 그의 집이 성전이 되고 그의 먹은 음식은 성만찬이며 옷은 예복이 된다. 매일매일이 거룩한 날이고 그 자신은 하나님에게 왕이며 제사장이다. 아멘. 왕 같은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삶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래서 정말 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고 하는 거, 이거는 보통 사건이 아닙니다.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전적인 헌신이며 정말 전무후무한 역사상 없었던 전무후무한 일이고 전적인 헌신이고 특별한 정성과 믿음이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전무후무한 축복은 전무후무한 신앙이 앞서야 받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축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아멘.
아멘.
그러면은 전무후무한 신앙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솔로몬의 그 번제는 뭐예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사건이 됐어요. 예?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하나님의 사랑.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들도 정말 하나님을 감동시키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정말 이새 아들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솔로몬의 1000번제를 받으시고 정말 너무나 감격하셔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뭐든지 다 구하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내가 네게 무엇을 줄고 물으셨을 때에 자기의 소원을 말하기 전에 먼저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감사했습니다. 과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크신 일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신앙의 그러한 기본 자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아비 다윗이 6절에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님께서 큰 은혜를 베푸셨고, 다윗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뭐예요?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입니다. 이 세 가지가 우리 가장 중요한 신앙의 그러한 요소인데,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솔로몬은 뭐예요? 쉽게 얘기하면 첩의 아들입니다. 첩의 아들인데 어떻게 보면 뭐예요? 대를 이어서 왕이 될 수가 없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뭐예요? 나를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게 하셨고, 또 내 뒤에 이을 왕을 르호보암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먼저 과거에 베풀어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먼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겁니다.
아멘.
믿습니까? 네. 우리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내가 내 옷을 줄고 하면 찬스다라고 하고 얼마든지 아마 저나 뭐 여러분 이것도 주세요, 저것도 주세요, 뭐도 필요하고 하나님이 뭐 말씀하시는데 뭐든지 다 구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랬을 텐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먼저 자신에게 정말 비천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행하게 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일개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신 것 찬양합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고 먼저 하나님 앞에 과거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의 은혜를 드렸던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은혜에 감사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에게 왕위를 계승하게 하신 그러한 것이 전적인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도저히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먼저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 복을 받는 기본 원리다. 믿으십니까? 은혜를 기억하는 게 우리가 축복을 받는 기본 원리입니다. 우리 다 축복받기를 원하시지요? 아멘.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이것이 너에게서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짜로 주신 선물이라. 아멘.
아멘.
구원받은 것 우리가 하나님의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과거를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현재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지금 어려움 중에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기도케 하시고 할렐루야, 어려움을 인내하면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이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나의 과거에 잘못된 모든 죄악들을 회개할 수 있는 할렐루야, 그런 그 믿음의 어떤 하나의 우리 상징으로 받아들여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그래서 불평하지 아니하고 원망하던, 그래서 먼저 주신 감사할 조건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불평 원망하면 다 빼앗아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런 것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무릇 있는 자는 받아서 더 풍족하게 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우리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빼앗겨 가지고서 뭐예요? 밖에 내치우게 되고 10달란트 받은 자에게 주잖아요. 네? 있는 자에 더 풍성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아멘.
없는 자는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우리 범사에 과거에 베풀어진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가 구원받은 것만도 최고의 감사의 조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우리 영원한 상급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에게 주신 것을 기억하는 기본 원리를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고 너는 구하라 말씀하셨는데, 정말 이 솔로몬이 먼저 감사를 드렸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신앙적인 자세인 것입니다. 네? 보통 평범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솔로몬이 받은 엄청난 축복과 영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솔로몬은 왕이 되었기 때문에 최고의 위치였어요. 그러나 받은 은혜를 생각하며 그는 겸손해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겸손할 때에 그렇게 우리는 온전히 믿음 안에 바로 설 수 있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겸손할 때 은혜를 알게 되고 감사해 나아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해하고 겸손할 때 우리가 은혜를 알고 감사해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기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네? 그렇죠? 말씀을 안 듣는 것보다도 듣는 것도 중요한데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뭐예요? 안 들은 거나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런 똑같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기도를 드리지만 우리의 기도가 그저 중언부언하는 자기의 이기적인 기도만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 할렐루야. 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에 놀라운 응답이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9절 말씀 보면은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여 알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맞은지라. 뭐든지 구하라 했어요. 하나님 감동해서 감격해서. 그랬을 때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와 여러분 같으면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할 텐데 어떻게 그렇지 않았어요. 먼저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에 감사하고 그리고 정말 나에게 왕이 되게 하셨는데 저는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수요가 많습니다. 그러니 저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그러니까 진짜 어머니도 찾아내는 겁니다. 유전자 검사 안 해도 그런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래서 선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정말 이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수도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지혜를 구한 솔로몬의 요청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습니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할렐루야. 우리가 입으로만 고백할 것이 아니라 정말 삶으로 내가 원하는 것 한 가지 주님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리기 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가 요구한 기도의 내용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백성의 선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였습니다. 부를 구하고 수를 구하고 이런 것은 뭐예요? 왕으로서 기본적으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 구하지 아니하고 네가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는데 그 지혜와 총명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전무후무한 것으로, 할렐루야. 전무후무한 지혜 총명을 줄 뿐만 아니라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까지도 엑스트라 보너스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엑스트라 보너스로 주는데 정말 열왕이 누리지 못했던 그런 가장 최고의 부와 영광을 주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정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리니까 내가 드린 기도는 물론이거니와 드리지 아니한 기도까지도, 할렐루야, 책임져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이루어 나가야 돼요. 네가 이것을 구하는구나. 자기를 위해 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원수의 생명 멸하기도 구하지 전쟁 나가서 이기는 것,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그러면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려야 되는데 우리 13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너의 구하지 아니한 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할렐루야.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는 전무후무한 왕이 되어지고 전무후무한 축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이런 놀라운 축복이 뭐예요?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되어지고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릴 때에 이루어지리라 믿습니다. 그러면서 15절의 말씀 보면은 네가 만일 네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조건이 15절에 나오는 거예요. 15절에 우리가 그것은 뭐예요? 내 아비 다윗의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라. 다윗의 행함이 어떤 길이었습니까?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행하는 거예요. 네 아비 다윗과 같이 내 길로 행하며 그 다음에 그 법도와 명령을 지켜라. 할렐루야. 말씀을 듣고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지켜라. 할렐루야. 네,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살아가면은 그러면 내가 또 네 날을 어떻게 해요? 길게, 롱 라이프, 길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네 날을 길게 하리라. 너 한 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자손 천대 만대까지 할렐루야 길게 하리라 약속해 주십니다. 이런 놀라운 축복. 그래서 또 15절에 가서는 어떻게 합니까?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모든 신복들을 불러 모아서 잔치하고 영광 돌리는 축복의 역사 이루어졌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기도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또한 부귀와 명예도 우리에게 주시리라 믿습니다. 네?
아멘.
그런 믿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칼럼에도 실었지만은 우리 제임스 레인이 우리 에모리 대학교 총장을 지낸 사람, 지난 제가 여름에 쭉 돌면서 아틀란타에도 들러서 우리 이성일 선교사님 댁에서 이틀 밤을 자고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피지 선교사 다음 달에 나가게 되는데, 그러기 전에 이제 비자 받고 나가는데 우리 미 선교부에서 아틀란타에 있는 에모리 대학교의 캔들러 신학교에 선교학 교수로 티칭하라고 가르쳐줘서 1년 동안 지금 가서 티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집에 들러가지고 에모리 대학도 들르고 왔는데, 우리 여러분은 아틀란타 가시면은 우리 박종림 전도사님 오빠 거기 사신다 그랬지요?
언니.
그래서 언니가 사시는데, 근데 우리 아틀란타에는 세 가지 명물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건 코카콜라 회사 저기 있고, 그 다음에는 바로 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에모리 대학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뭐야, 그 조지아는 전체가 어떻게 보면 플로리다와 마찬가지로 산이 없이 다 거의 다 평지입니다. 평지인데 우뚝 그 아틀란타에 우뚝 솟은 돈바위산이 있습니다. 스톤 마운틴이라고 하는 <laughs> 유명한 관광지에서 아틀란타 가면 그거밖에 가볼 데가 없어요. 없는데 거기에 가면 이제 전 사방이 정말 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되어지는데, 자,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리면은 만사가 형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만사가 형통했던 그 사람, 우리 제임스 레이니 우리 목사님, 총장님, 우리가 함께 상고하면서, 그래서 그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행할 때에 이것이 지혜와 축복이 되었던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아멘.
여기 예와 제가 칼럼에 넣은 것과는 조금 내용들이 좀 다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각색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하여간 여기 보면은 이제 그분이 주한 그 클린턴 정부 때 97년, 3년부터 97년까지 주한 미 대사를 했지요. 그리고서는 주한 미 대사하고 아틀란타 에머리 대학교 교수로 왔다고 되어져 있는데 그것이 바뀌었습니다. 1977년부터 93년까지 이제 교수 생활을 하고 총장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공로가 인정되어서 클린턴 대통령에 의해서 주한 미 대사로 이제 이렇게 여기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서 특별히 아주 한국의 그러한 민주화 운동을 지지하면서 그 다음에 그 에머리 대학의 그 총장으로 있을 때에 김영삼 야당 총재를 이렇게 그 대학으로 초청을 해서 한국의 민주주의를 강연하는 그런 그 아주 자유민주주의와 또한 선교에 대해서 큰 우리 한국에 공헌을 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 연세대학교에서는 바로 그를 기념을 해가지고서 교수로 재직도 하고 레이니 석좌 교수로 임명을 해서 아주 그를 공헌을 기념하고 있는 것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면서 그분이 이제 77년부터 시작을 하고 79년에 이제 바로 그 당시에 이제 로버트 우드루프라는 그 코카콜라의 그런 회장의 그러한 그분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나서 2년 뒤에 로버트 우드루프가 바로 1억 500만 달러, 1억 500만 달러를 이제 기증을 했습니다. 이건 역사상에 그렇게 1억 불 이상 기증한 적은 우리 없습니다. 시카고 대학의 우리 유명한 누구예요? 갑자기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록펠러가 시카고 대학을 이렇게 했지만 1억 500만 불까지 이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전무후무한 그러한 것을 했는데 그리고서 저기를 하면서 그렇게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나갔는데 그래서 바로 그 로버트 우드러프의 그러한 기념해 가지고서 에모리 대학의 가장 큰 도서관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코카콜라의 창업인 그 아사 아사 캔들러 그 이름을 따가지고서 last name 캔들러 신학교, 바로 에모리 대학의 캔들러 신학교 이렇게 삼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름을 붙여가지고서, 그래서 그 에모리 대학은 코카콜라 대학이라고 <laughs> 불려지고 있어요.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가 되어지면은 다들 뭐야, 코카콜라를 마시면서 축배를 들고, 그리고서 계속적인 지원을 해서 정말 에모리 대학은 동남부에서는 가장 최고의 대학이 되어지고 20위 안에 들어가는, 아이비리그가 다 거의 동북부에 있지만은 동남부의 우리 감리교 대학인 듀크 대학, 에모리 대학도 우리 감리교 대학입니다. 캔들러 신학 다 연합감리교 이런 재산들인데 여기 이런 모든 것들이 정말 20위 안에 들어가는 명문 대학이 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코카콜라에서 그런 지원을 하였기 때문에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여간 말씀에 잘 듣고 순종하면서 적은 섬김의 실천 하나가 결국은 위대한 부를 이루어 나가고 기적을 나타내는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믿음, 소망, 사랑, 희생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큰 축복과 은총의 역사로 채워주리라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자기의 부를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학교 발전을 위해서 내어놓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